안녕하십니까? 이스라엘과 이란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G7 정상회의 참석차 캐나다를 방문 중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정을 앞당겨 조기 귀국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기대를 모았던 이재명 대통령과의 만남 또한 무산될 전망입니다. 애초에 양측의 만남이 확정된 것은 아니었으나 이 대통령 측은 G7 정상회의 참석을 계기로 자연스러운 만남이 성사되기를 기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의 조기 귀국으로 인해 이러한 기대는 불발로 그치게 되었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트럼프 캠프 대변인은 SNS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은 G7에서 성공적인 하루를 보냈다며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와 주요 무역 협정에 서명했고 각국 정상들과 만찬을 한 뒤 귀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불발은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부터 이재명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약속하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공식적인 양자회담 합의 없이 옵서버 자격으로 참석한 G7 회의 현장에서의 자연스러운 조우를 정상회담으로 포장하려던 계획이 트럼프 대통령의 일정 변경으로 무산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큰 비중을 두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 취임 나흘 뒤에야 축하 전화를 했으며 그 이후 백악관이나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을 직접 언급한 사례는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이번 캐나다 순방은 별다른 성과 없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과거 반미 성향의 발언과 행보로 비판을 받아왔던 이재명 대통령이 국제 무대에서 찬밥 신세가 되어 돌아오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국제구국연대라는 해외 동포단체의 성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독일, 미국 등지에 거주하는 해외 동포들로 구성된 이 단체는 G7 정상회의를 환영하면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참석 소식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성명서에서 이 대통령을 대표적인 반미 친중 정치인으로 규정하며 그의 참석이 다른 민주주의 국가 정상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어 신뢰할 만한 언론 보도를 인용하며 다음과 같은 의혹들을 제기했습니다. 첫째, 이재명 대통령은 현재 12건의 형사 혐의로 기소되어 있으며 이 중 5건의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둘째, 혐의 중에는 북한 정권에 800만 달러를 불법 송금한 혐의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사실로 밝혀질 경우 미국과 유엔 안보리 제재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행위입니다. 셋째, 최근 치러진 대통령 선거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공모 아래 광범위한 부정선거가 자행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성명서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민주주의 국가의 지도자들이 중대한 형사 혐의에 연루되고 권위주의 정권과 결탁했으며 부정선거로 선출되었다는 의혹을 받는 이질적 인물과 자리를 함께하는 것은 심각한 이율 배반이자 민주주의 가치를 훼손하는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국제구국연대는 G7 정상들에게 다음과 같이 정중히 요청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대할 때 외교적 신중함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는 이 대통령을 잠재적으로 위험하고 신뢰하기 어려운 인물로 간주해달라는 강력한 요청으로 해석됩니다. 세계 평화와 안보를 위해 외국 간섭 대응 및 유엔 제재 이행에 대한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외국 간섭은 사실상 중국의 대한민국 내정 간섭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선거 관련 범죄에 대한 국제 규범을 추진하고 반민주적 범죄를 국제사회가 주목해야 할 주요 의제로 다루어 주시길 바랍니다. 이는 부정선거 의혹을 국제적으로 공론화해달라는 요구입니다. 이 성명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조기 귀국 소식이 전해지기 전에 발표되었으며 G7 회원국뿐만 아니라 초청국인 호주, 브라질, 인도, 멕시코, 남아공, 우크라이나 정상들에게도 전달되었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바뀌면서 해외 동포들마저 자국 대통령을 향해 외교적으로 신중하게 대해달라고 국제사회에 호소하는 모습은 대한민국의 위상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성명서가 아닐 수 없습니다.